맞아, 이 소리를 계속 나한테 했어. 뭐라고? 한달 남았다고, 내가. 야, 우리 너 있으면 걔가 하면 우리 많이 못 만난다고 다 같이 이렇게 모일 수 있을 리가 없다. 나 사업은 무조건 가야 돼. 아 그래? 네. 김나 어. 운동하는 거 보고 가 지금 나보고 싶어요, 그 거. 멀쩡쩡. 4월 1일에 알바해야겠다. <laughs> 개웃기네? 기네. <laughs> 난 <laughs> 9월달에 일하는데 길어졌지. 야, 근데 예서 길지? 않까생각 야, 근데 너희 초면 아니니? 그니까 <laughs> 거북이 짱 귀여워. 그림들이 아, 하나도 겹치는 거 없지. 토끼인데? 토끼야. 거북이 아니었어. 그림들이. 어? 야5인까지 플레이 고등학교. 가능이라는데? 그래서 <laughs> 아, 이 이거? 어. 아니야 이거 6인 게임이야. 만 여섯 개니까 괜찮아. 그래? 잘. 돌이킬 수 없어. 십이만. 내가 생각했을 때는 기분이가서 이상한 거 났어. 아니 저기요. 모르겠는데 4번 겜비리다 겜빌 <laughs> <laughs> <그냥 얘> 닮아? <웃음> <나>. <웃음> 아, 많이 먹고 싶은 거 같아요. 기대. 아 웃기네. <foreigner. 웃음> 아 웃기네. 우리 제 웃긴 하지. 많이 갈린 거야 아직 안 됐어요. 너만 <laughs> 아, 어, 내면 돼. 아 기리만 되면 돼. 다꼼 봤지 않은데? 4번이라니까. 3번, 3번. 아, 정답은 2번이었어요. 아 <laughs> 너무 좋아, 아 정확히 맞췄어. 좀아 애매한 거야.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. 얘, 얘처럼 확실하게 걸려봐. 너무 확실해. 아슬아슬하다. 불안하다. 와, 얘다. 카드 다잘래가지고 분산된 것 봐. 그래서 맞아? 나1 번. 오, 맞췄다. 이거 어떻게 그려? 어? 아, 뭐야? 이건가? 이정 네. 초상으로 써 수상가 초상가 배를 그렸어야지 난 그렸어 난 그렸어 난 그렸어 아니 그렸어. 솔직히 그렸어. 나 이거 난 그렸어 <laughs> 이렇게 도주야 <해서> 어둠... <laughs> 잘 돌아왔어 카드 근데. 어, 근데 이렇게 그린 거야 그러니까 오두막은 이게 뭐야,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맨 처음에 아. 그거 그리고 나서 너무 오징어 같아가지고 사람을 그려놓은 거야 근데 오두막 그렸잖아 근데 이걸 수상가이써 <laughs> 어떻게 이거를? 어우 깔 그러니까. 아, 근데 안 아, 그렸어. 왜냐면귤리는 아, 오두막이라고 썼기 때문에. 야안 그렸어. 난수상각고 적었어. 아, 너 대단하다. 이렇게 그렸어? 잘 그렸지 않아? 야수중가운데수중가 이거 뭐야? 항공모함. 항공모함이요? 항공모무이려워 그래가지고 항공이 <laughs> <한국> 있고 모함. 뭐? <laughs> <laughs> 아그야 그래. 아무래도 오케이. 천재만 본 적이 없어가지고 뭔지 모르겠는 거야 그리고 잘못 그렸다가 그래? 잠수함이라고 쓸거 같아서 어, 나 잠수함인 줄나잠수함이랑고민했어어그래지 어. <laughs> 뒤에 뭐하면 비행기 다 똑같을 것 같아 어다 비행기 같은 어. 거오저 어, 비행기야 비행기 <laughs> 저거 <저가 좀> 비행기야 <laughs> 이거 일점씩이야 그림 그리나 하고 이거 맞트나 비행기, <비행기야. 웃음> 어, 비행기. 비행기. <laughs> 그래서 결론은 비행기, 비행기. 비행기. 이렇게 간 <laughs> 파자마 파티였습니다 개어리한 거잖아요 파자마 볼... 파티야 그게 근데 네, 이걸 맞추고 쓴 기억이 없는데 <laughs> 네 이제 네, 마지막 결말 봤는데 어디서 틀어졌는지 알겠더라고요 화자 파티였는데요 네, 내가 내가 틀어졌을 것 같은데? 네저 이렇게 그렸어요 오오. 밤에 옷 입고 파티하고 있어요 잘, 잘 그렸네? 화자 파티였어요 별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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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해가지고 어, 어, 어. 밤에 모자 쓰고 파티하고 있어요 근데가 나는 욕실봉 같은 건줄 알았어요 근데 여기서 요정이 됐어지 <laughs> <laughs> 아, 근데, <laughs> 근데, 아니, 근데 이게 그렇다어잘 그렇게 그렸다 야잘 <laughs> <laughs> 그렸다 요정이 됐죠? 나방인가 뭐야 이거? 나방인가 어떤 새끼야? <웃음> <웃음> 어. 나야. 나야. 도긴게 <laughs> 이게 틴커벨이 돼서 왔어. 답은물은 나무 석이었어. 물은 나무 석이 잘 이게 끝도 봐도 물은 나무 석이잖아. 그렇지? 아, 붉은 나무 석이었어? 나 네. 단어밖에 없는 줄 알고. 이건 인정가능하지 붉은 나무. 뻥잘 부렸어. <laughs> 어, 컸어 재수없어. 이게 뭐야? <웃음> 민들레. <웃음> <웃음> 누구야? 아니, 왜, 왜? 왜? <laughs> 미쳤다. 왜? <laughs> 민들레 올씨 <laughs> 뭐야? 씨야 <laughs> <뭐야? 웃음> 근데 그림도 약간 좀. 이고거 생겼다. 어, UFO 맞아? u f o 데 <laughs> 내가 봤어, 정답 마지막 거를. 뭐, 뭔내 <laughs> 거지 모르고, 봤어. 물론 내가 먼저 뭐 틀어주지 않은 거 진짜, 할 <것> 말이. <같아. 웃음> 그렇게 되지 싶어. 잘 들었지? UFO 고 이렇게 있고 그래서 미나가 UFO 썼을 거야. 똑 같이 UFO 잘그렸어잘그렸어 UFO. 이제 최현은 왜 이겼는데 뭐야? 야뭐갓갓 날아간다 갓. 근데 UFO 나도 알아요. UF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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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 지

그래 너 자꾸 그러 여기다 따라와줘 이게 분위기 안 좋아 여기도 따라와 그사어떡라자 연습 한번 해봅시다 아니 연습까지 해야 가운데쪽으로 모여 동그랗게 자 이렇게 야, 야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하나 찍는다 미친어야 <laughs> 야, 망한거 <laughs> 같아 하나 둘셋짠 된거 맞지? <웃음> <웃음> 야 태연 안안 움직이는데? 어아아 아. 기름 됐죠? 그래? 와 카메라가 비주얼이 미쳤다. 이제 기름 안끼게 조심해라. 짠. 짠.